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젤리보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어떤 게임을 할 거냐, 바로 마인크래프트. 그래서 저번 시간엔 이제 상자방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크게. 그래서 와, 엄청 크다 진짜. 이번 화에는 제가 이제 광산을 상자방 만들 때 광산을 만들기로 했는데 아이템들 많아지니까 이제 상자방을 먼저 만드는데 오늘은 광산을 만들 건데 준비물은 일단 조약돌, 돌이랑 랜턴, 그리고 돌 계단, 그리고 나무입니다. 일단 재료를 모아올게요. 모아올게요. 잠시만요. 일단 준비물을 난 돌을 다 캤고 이제 계단을 만들고 계단을 만들고 이제 하도록 하는데 너는 뭐니? 어, 저기가 어, 돌 계단 이렇게 만드는 거 맞죠? 오케이. 오케이, 열두 개만 만들면 되겠지? 자, 이제 이걸로 이제 철 조각이 필요한데 이렇게 두르면 이게 랜턴이 되잖아요? 이걸 다섯 개 만들어야 됩니다. 아, 네 개를 만들어야 되죠. 네 개를 만들어주고 여기도 하나 두 개 설치되어 있네. 그리고 이제 나무를 조금 캐야 돼요. 나무가 없네? 아니, 그게 없네. 도끼? 왜 자꾸 여기서 뭐하니? 먹을래? 생고기가 없는데? 잡아야겠다. 아, 이쪽에 동물들이 하나도 없냐? 어, 저 소 있다. 소야 반가워. 돼지고기, 아니 소고기 하나 얘한테 주자. 그러면 아마도 길들여지는 걸로 알거든요. 아니, 왜 안 먹어? 도끼를 만들어야 하는데 도끼 여기 있다. 그럼 나무 막대기. 막대기를 만들고 철 도끼. 자, 이제 나무를 베러 갑시다. 이번엔 여기, 여길 제가 너무 많이 뱄거든요. 딴 곳에 가서 베야겠다. 이쪽에서 나무를 몇 개만 캐면 되거든요. 여기 왜 이렇게 큰 나무가 많지? 나무를 이십이 개. 오, 한 세트 너무 충분해요. 자, 이제 뭘 만들 거냐면 광산을 어떻게 만들 거냐? 바로 일단 준비만 이렇게 하면 일단 됐거든요. 요쪽에다 만들까요? 일단 얘네를 잡고 가죽을 얻어야 하니까. 아, 안 나왔다. 어디서 무기가 나려고. 음, 여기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를 과연 이제 어떻게 만들 거냐? 사, 오, 일, 이, 삼 이렇게 해주고 밤이다. 왜 밤을 만들 수 있대? 지금 밤 아닌가? 자, 이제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다시 일을 하러 갑시다. 그 전에 배고프네. 그래서 생각해봤는데 다음 화에는 어, 나 이렇게 해야 되네? 어? 나 이런 거 새로, 새, 이런 거 새로 알았어요. 저 그냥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하는데 바로 이렇게 해야 되네? 가다가 이렇게. 오. 이렇게 모양 있게 둘러주면은, 아! 만들면 됐지. 와, 네 개 주네? 오, 딱 됐다. 자, 이제 여기서 나무로 해줄 거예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하고, 랜턴을 만, 만들기 위해선 하나씩 더 올려주고, 이렇게 해주면은 그냥 저 생각이겠지만 뭔가 더 예뻐요. 막고, 이제 여기는 나무로 막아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딱 물을 부어주면 밑에는 이제 물이 떨어질 거예요. 아, 바로 이렇게 이렇게 떨어질 거니까 완성이 된 거고, 이렇게 탁 이렇게 해주면 이제 예뻐요. 삽이 없네. 뭐 손으로 파면 되지. 이렇게 할 거예요. 오늘은 광산만 만들 거지 광질은 안 하고 이렇게 있다라고만 광산 만들기만 할 거고, 이제 오늘의 할 건 따로 있어요.
뭐냐면, 와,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이거 이렇게 보니까 신발 모양 같은데? 그죠? 봐봐요. 이렇게 보면 또 신발 모양 같아요. 위로 올라가 보면 이제 그 신발 신는 구멍이 이렇게 딱 있고, 오. 신, 제가 그냥, 그냥 광산 만들려고 했는데 신발 광산은 안 만들라 했는데 제가 이런 걸 만들어 버렸네요. 어, 그래서 오늘 할 걸 따로 있다 했는데 오늘은 광산을 만들었다 하면은 여기 상자 많이 많잖아요? 이제 이거를 위를 다 막을까요? 그러기엔 좀 시간이 너무나 오래 걸리고 힘든데 뭐 할 게 없나? 좋았어. 오늘은 그러면은 작은 이제 롤러코스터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 금이 하나 부족하네. 여러분, 광산 가야 돼요. 네, 광산 무조건 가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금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동굴은 들어가야 됩니다. 아이, 다이아몬드 곡괭이 부서지면 안 되는데. 일단은 흑요석 어, 몇 개를 캔다 치면은 이게 빨피 안 되는 이상까지는 캐도 돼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자갈인데. 여러분들 자갈 안 싫어하나요? 저는 자갈이 진짜 제일 싫어요. 계속 내려올 때 계속 걸리니까 팔 때. 전 자갈 진짜 광질할 때 진짜 너무 싫어. 근데 여기 와이잡보가 좀 되게 높네. 육십구네. 괜찮아. 어, 이렇게 팔까요? 저 금은 와이 십에서 이십부터 십, 이십에서 십까지 나오는 걸로 아는데.
나 없는데 그거 물? 아, 저는 진짜 갑옷 없는 이상 전 동굴은 진짜 못 갑니다. 진짜. 아니, 동굴 있으면 안 되는데. 그냥 일, 일자로 파야 되는데. 와, 여기 철이 많네? 철은 필요 없는데. 여기 좌표도 되게 높잖아. 아니, 다이아몬드 곡괭이 아깝다. 이거 그냥 철곡괭이를 만들어서 캐는 시간 오래 걸리니까 동영상을 다시 좀 잘라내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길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이제 길을 또 내야 되는데 이거 답 없습니다. 이쪽으로 뚫어야 돼요. 아, 맞다. 이거 그거. 철, 아. 올라가야 되네. 철을 가지러 가야 돼요. 근데 마크 하면 시간이 진짜 빨리 가요. 마인크래프트 하면. 일단 이 다이아몬드 세 개를 주는 이유는 그 효과 부, 효과 부여제 만들 때 다이아몬드가 두 개 들어가기 때문에 뭐 조금 다이아몬드를 이제 아껴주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까 음식도 가져가야 되네. 이것만 챙겨가면 되겠죠?
아니, 아니. 구워서 가. 먹을 거 없냐? 어, 양식 됐다. 빵 좀 해가지고 일 좀 캐와서 해야겠다. 여기 그냥 뭐지, 산도 아니고 먹을 게 없어. 동물 사냥도 좀 해야겠다, 이제. 좋아. 밭이 너무 작은데? 일단 여기도 조금 빛을 내줘야겠습니다. 너무 어둡잖아. 그죠? 너무 어두워요. 됐다. 하룻밤 자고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 길을, 먼 길을 향해. 됐다. 이제 가자. 좋았어. 일, 일로 빵을. 에이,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갑시다. 일단 광질 캐는 데는 일단 편집을, 아, 그 영상을 잘라내겠습니다. 응? 아, 횃불. 여러분, 제가 다이아몬드를 그냥 가, 탔다가 다이아몬드를 발견했는데, 와, 몇 다이아지? 여기가 이 다이아몬드가 조금 있다 하면은 이제 다이아몬드 저 세 개를 아껴둘 필요가 없는데, 아, 육 다이아. 오, 칠 다이아는 안 보이네. 일단 육 다이아 캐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금도 가는 게 여덟 개 캤는데, 음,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네, 이제 올라가도록 하려고 했는데, 길을 어디, 길이 어디지? 와, 여러분, 저 인생 망할 뻔했어요. 여기 금이 있네? 와, 잠시만. 횃불을 설치하니까 여기가 그냥 훅 날아가 버리는데요? 무서워. 어, 여기 또 금이 있네? 금이 많이 보여요. 어, 많다, 많다. 이제 이 정도면은 뭐 충분하지 않을까요? 일단 혹시 모르니까 redstone도 좀 캐갈게요. Redstone 상자에서 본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redstone도 캐고. 와, 내 레벨 벌써 십오야. 일단 철도 캐고. 자, 이제 그냥 바로 올라갈게요, 그냥. 올라왔다. 자, 어? 바로 앞이네요? 오.
일단 저의 지금 젤리시티입니다. 이게 별거 없어요. 자, 자 이제 석탄. 아, 일단 그 먼저 녹여야 돼요. 그리고 여기 금이 다섯 개 있었으니까 다 녹여. 다이아몬드 아홉 개. 자, 아, redstone 있었네. 자, 이제 막대기로 철괴, 레일 이 정도 만들자. 금을, 뭐야, 게임 모드였어? 자, 이제 돌을 또 넣어주고, 아, 돌은 필요하다. 자, 바로 어디, 어디다가 만들 거냐? 어, 여기서부터 시작합시다. 일단 여기서 할 수 있을 만큼만 오르락내리락 해줬다가 꺾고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재밌겠는데? 근데 이게 전동 레일이 있을 만큼만 해야 돼요. 아, 이렇게 해야 되구나.
이렇게 내려와주면 끝! 자, 레일을 깔라고 했는데 바로 전동 레일이 필요하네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열두 개. 아, redstone 횃불도 그러고 보니까 필요하네. 동력 레일. 아껴야 돼요. 별로 없어서. 와, 이게 되네? 지나갈까요, 이거? 되나? 오, 이게 된다고? 이런 커브 코스를. 여긴 파워레일로. 저 레일을 너무 많이 만들었어요. 이거 많이 만들 필요 없었는데 많이 남네. 자, 그러면 광물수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주고 간다! 오! 너무 재밌는데? 진짜 빠르다. 한 번 더 탈게요. 슝! 와, 진짜 빠르다. 몇 초지? 몇 초인지 세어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초. 와, 오 초예요, 오 초. 이야, 이게 오 초라니. 이 다음, 다음 화는 어, 뭘 만들면 좋을지 여러분들이 이제 댓글로 알려주시고, 아마도 다음에는 완전 큰 롤러코스터를 만들 것 같아요. 저 생각은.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